여기는 강원도 양양 원포 해수욕장입니다. 해변이 저쪽에 남해 1, 2에서 여기 원포 쪽 옆에가 직영 해수욕장, 그 다음에 주문진 해수욕장인데 이게 다 이어져 있네요. 아이고, 웬 절벽이냐. 네, 그래서 모래를 파낸 건가 원래 이런 건가. 해변이 다 붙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데, 네, 각 위치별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경사가 심하네. 아까 저기 남해 1, 2 쪽 있는 데는 방파제가 있어서 그런가 파도가 잔잔했는데, 이 원포는 그래도 좀 세게 들어오네요. 네, 짐벌을 서서 찍으니까 좀 화면이 덜 흔들리는 것 같네요. 저기는 남해 1, 2, 여기는 원포, 조금 더 가면 지경리, 직영해수욕장인데 거기가 동해안고속도로 65번 남양양 IC에 나오자마자 있는 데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주문진입니다.